잘 따라오고 계시죠? 이번에는 마음대로 크기를 늘리고 줄이고요. 짧은 다리를 늘릴 수도 있고 없던 배경까지 만들 수 있는 포토샵의 마법 도구, 그리고 앞으로도 많이 많이 활용이 될 프리트랜스폼 도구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진이 프리 트랜스폼을 적용한 사진인데요. 짠! 다리 길이의 변화가 느껴지십니까? 프리 트랜스폼을 활용해서 다리 길이도 늘릴 수 있고 다양하게 변화도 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포토샵을 처음 배웠던 이유가 이걸 배우기 위함이었거든요. 간절함은 뭐든 할 수 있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럼 우리는 프리 트랜스폼의 기초부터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기초가 탄탄한 포토샵 기초 강의거든요. 따라오세요. 앞전에 레이어 배울 때 한번 만났던 친구들이라서 좀 반갑죠. 여기서 프리 트랜스폼을 한번 만나볼 거예요. 이제 포토샵을 시작할 때 습관처럼 하셔야 될 일은 이게 텍스트 마우스 포인터인데요. 이럴 때는 뭘로 바꿔준다고요? V, Move Tool로 항상 바꿔주셔야 됩니다. 승리의 V를 누르고 시작하실 거예요. 분홍색 네모를 프리 트랜스폼을 적용해서 한번 바꿔보고 싶은데요. 선택이 안 된 상태입니다. 분홍색 네모를 선택할 때 그냥 선택하면 안 되고요. 컨트롤을 선택해서 꾹 눌러주시면 분홍색 네모가 선택된 게 보여요. 상단에 있는 Edit 메뉴에 가서 Free Transform을 선택해주세요. Free Transform. 분홍색 네모 주변에 이런 하얀색 점이 생기면서 마우스 모양이 뿅뿅뿅뿅 변하는 게 보여요. 그러면 이 점을 잡고 쭉 늘려주실 수가 있고요. 줄여주실 수도 있고 찌그러뜨릴 수도 있고 뒤집을 수도 있습니다. 꼭 사이즈를 맞춰야 할 때는 이 위에 모서리에 있는 검은 네모를 봐주시면 사이즈도 확인할 수 있고요. 하얀 점에서 조금만 멀어지면 빙글빙글 돌릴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작업을 다 하셨으면 엔터! 청록색 네모를 조금 움직여 볼게요. Move Tool로 선택이 그대로 되어 있죠. 선택이 안 되신 분은 V 눌러주시고요. 컨트롤 선택 하면 여기 파란 네모가 선택이 됐죠. 한 번 더 Edit, Free Transform을 선택해 줍니다. 요걸 잡고 쭉쭉 그리고 빙글 한번 돌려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뭐 누르면 된다고요? 엔터. 동그라미도 한번 선택해 볼게요. 컨트롤 동그라미 선택하면 레이어가 선택이 됐어요. 앞으로 포토샵 작업하실 때는 레이어를 꼭꼭꼭 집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단축키 나갈게요. 컨트롤 T 바로 되죠.
로보트가 변신하는 영화 기억나세요? 트랜스포머. 그걸 생각하시고 단축키를 기억하시면 돼요. Command T, Control T를 눌러주시면 바로 프리 트랜스폼이 나옵니다. 이거는 너무너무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T 기억해 주시고요. 이 모서리를 잡으면 원래는 이렇게 크기만 늘어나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잡아당기면 이렇게 들어눕기도 해요. 이거를 활용해서 디자인 작업을 할 수 있는 게 되게 되게 많아요. 입체감을 줘서 디자인 작업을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엔터. 그리고 이 친구도 한번 해볼까요? T. 쭉. 선생님, 얘가 숨어서 안 보여요 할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레이어에 너무 밑에 층에 숨어 있어서 그렇죠. 얘를 쭉쭉쭉쭉 드래그해서 올려줄게요. 쭉, 쭉, 쭉. 프리 트랜스폼에 대해서 배우면서 레이어 복습도 한번 해봤어요. 우리가 마지막으로 기억해야 될 건 뭐라고요? Control T, 엔터. Control T, 엔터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맥은 Command T입니다. 진짜 다리를 늘리러 가볼 거예요. 파일, 오픈 눌러주시고요. 단축키는 Control Command O입니다. 다리를 늘려줄 사진을 찾아옵니다. 사실 이 사진도 다리가 그렇게 짧게 나온 사진은 아닌데요. 그냥 사진 느낌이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이랑 함께 보고 싶었어요. 다리 길이를 늘리기 위해서 우리가 방금 준비했던 건 프리 트랜스폼이고요. 그리고 알아야 될 거는 이미지 사이즈와 캔버스 사이즈가 있어요. 메뉴에서 이미지에 와보시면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캔버스 사이즈도 붙어 있어요. 이미지 사이즈는 사진 크기도 나와 있고요. 사진 용량, 이렇게 이미지 사이즈가 있고 캔버스 사이즈. 캔버스 사이즈와 이미지 사이즈의 다른 점은 이미지는 그 이미지에 담긴 정보 그대로이고요. 캔버스는 우리가 작업을 할 스케치북의 사이즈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캔버스 사이즈를 제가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1920에서 한 2100 픽셀, 그리고 1400 픽셀. 이 밑에를 보시면 이 앵커를 기준으로 양 옆에 캔버스 사이즈가 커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사진을 난 요 모서리에 놓고 요 밑에 부분을 늘려주고 싶어 하면 이 기준에 맞춰서 앵커를 갖다 놓으면 됩니다. 그냥 가운데다 놓고 해볼게요. 오케이. 꼭 액자처럼 이렇게 테두리가 생겼습니다. 컨트롤 Z를 눌러서 되돌리기. 이제 실제로 다리 길이를 늘려볼 거예요. 맨 처음에는 캔버스 사이즈를 밑으로 조금만 늘려볼게요.
캔버스 사이즈 눌러주시고 높이만 할 거니까요. 높이를 한 1000 하고 중요한 거는 앵커를 요 위에다 찍어 주셔야 돼요. 사진을 밑으로 키를 늘려줄 거기 때문에 위에 여백은 필요가 없거든요. 오케이. 밑에가 조금 늘어났습니다. 이 마우스가 보이면 안 돼요. V 눌러주시고 그리고 선택 툴을 한번 이용할 건데요. 여기 오른쪽에 있는 Move Tool 옆에 있는 점선이 있는 네모 선택 툴이라고 해서 이것도 나중에 자주 이용할 건데 이걸 한번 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또 마우스 포인터가 바뀌었죠. 클릭한 상태에서 드래그 해주시면 이렇게 선택 툴이 생깁니다. 종아리 밑부분부터 이렇게 잡아주실 거예요. 전체를 잡아서 해버리면 외계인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종아리 밑부분부터 이 정도 이렇게 잡아줍니다. 딱 놨어요. 그러면 이게 지금 선택이 된 거고요. 선택만 됐지 아까 전에 프리 트랜스폼을 했을 때 하얀 네모가 생겼던 게 아직 없어요. 이거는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아까 발사했던 단축키. 범블비가 나오는 영화를 생각하시면 돼요. Free Transform을 하기 위해서는 컨트롤 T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하얀 네모들이 생겼죠? 우리가 옆으로 늘려줄 건 아니니까 컨트롤 Z 밑으로 조금만 잡아당겨 줄게요. 쭉쭉쭉쭉쭉쭉 욕심을 내고 싶지만 쭉쭉쭉쭉쭉쭉 적당히 이 정도만 하시고 마지막에 엔터. 이게 선택이 아직 돼 있으니까 취소하실 거면 다른 데를 눌러주시면 돼요. 원본이랑 비교해 보시려면 이 오른쪽에 있는 히스토리에 가서 내가 작업한 거 맨 위로 끌어주시면 처음 장면을 눌러주시고 가장 마지막에 작업한 걸 눌러주시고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제 저장을 해볼 건데요. 파일에서 Save As, Save As까지 갑니다. 눌러주시면 경로 지정해주고요. 이름 정해주고요. 마지막에 저장. 이미지 작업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확장자들이 있는데 그거는 또 다음에 함께 배우고요. 오늘은 간단하게 파일, Save As, JPG로 저장하는 방법까지 저장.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이제 저장할 때 옵션이에요. 저장할 때 옵션인데요. 퀄리티 부분에서 저는 항상 이렇게 맥시멈으로 해주는 편이거든요. 작업 완료, 오케이 해주시면 저장까지 끝났습니다. 재밌죠? 한 번 더 해볼까요? 이번에 사진을 또 새로 불러올 건데요. 이번에는 컨트롤 O 단축키를 눌러도 되고요. 여기 있는 화면을 토독 눌러줍니다.
가면 갈수록 쉬운 거 알려주죠. 그러니까 끝까지 들으셔야 돼요. 프리 트랜스폼을 이용해서 사진 배경을 늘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한때 좋아했던 미니언즈를 불러왔습니다. 사진을 한번 조금 축소를 해볼까요? 컨트롤 마이너스, 컨트롤 더하기. Alt를 누른 상태에서 휠을 조금만 굴려주시면, 지금 Alt를 누른 상태입니다. Alt를 누른 상태에서 휠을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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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려주시면 원하는 사이즈대로 사진의 크기가 확대 축소가 됩니다. 제가 또 실수했네요. Move Tool V 선택해 주시고, 지금 제가 할 작업은 어떤 거냐면요. 프리 트랜스폼을 활용할 건데 여기 배경이 조금 더 부족한 것 같아서 배경을 더 만들어 줄 거예요. 방법은 똑같아요. 이미지에서 캔버스 사이즈를 먼저 크게 해줍니다. 이번에는 머리 위를 올려줄 거기 때문에 앵커를 기준을 밑에다가 놓고요. 높이를 한 2700, 가운데로 하시면 안 돼요. 밑에를 기준으로 하고 오케이. 이 정도를 늘려줄 건데요. 선택 툴을 선택해 주시고 이 부분을 쫙 끌어다 줍니다. 그 다음에 단축키 컨트롤 T, Command T를 눌려서 프리 트랜스폼을 불러옵니다. 그 다음에 위로 쭉 늘려주면 확인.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deselect를 하면 이 점선들이 없어져요. 아까 전에 답답했던 미니언즈의 윗배경이 짠! 조금 여유가 생겨서 여기에다가 텍스트 작업을 할 자리가 생겼죠. 영어가 자신 없을 때 미니언즈 이렇게 이름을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Move Tool로 선택. 그리고 저장까지 한번 해볼게요. 파일, Save As, 경로 정해주시고 이름 정해주시고 여기서 JPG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PSD로 저장이 되면 안 돼요. 이미지로 저장하려면 JPG. 연습, 저장, quality large로 정해주고요. 맥시멈으로 정해주고요. 오케이. 끝났습니다. 프리 트랜스폼을 다양하게 응용해서 여러 가지 작업을 하실 수 있겠죠. 컨트롤 T. 자, 프리 트랜스폼을 이용하면 이런 것도 나중에 적용이 가능하니까요. 한번 직접 해보시고, 지금까지 프리 트랜스폼 툴을 활용해서 다리 길이 늘리기까지 배워봤습니다. 요새 여러분들께 어떤 내용들을 전달 드릴까 준비하면서 저도 설레고 재밌습니다. 녹화본은 30분인데요. 녹음은 4-5시간 하는 것 같아요.
제 마음이 조금은 전달이 됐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 시간에는 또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을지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